규학, 뀨짱의 거꾸로 지구과학교실 시작합니다. 오늘의 배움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줬지만 우리 영상으로 복습하는 시간에는 조금 더 심플하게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위주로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퇴적암을 이해해야 그 퇴적 구조랑 퇴적 환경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퇴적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적암 같은 경우는 생성될 때 일단 어떤 기존에 있던 암석들이 풍화나 침식을 받으면 풍화 침식을 받아서 이렇게 다 잘게 부서진 다음에 그게 물이나 바람 같은 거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운반이 되는 거죠. 운반이 되면은 가다가 어디 한쪽에 쌓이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쌓이게 되는 것을 우리가 퇴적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퇴적물들이 어디 한쪽에 이렇게 퇴적이 되면은 걔네들이 굳어져 가지고 최종적으로 퇴적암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때 퇴적물이 퇴적암으로 되는 과정에서 그냥 바로 쌓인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위에 그림과 같은 이런 작용들을 거쳐야만 가능해지는 거죠. 이런 걸 우리가 속성 작용 또는 고화 작용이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고체화되는 작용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게 평소 그냥 퇴적물이 쌓인 상태면 이렇게 막무가내로 쌓여 있는데 이 퇴적물이 쌓인 상태 중간중간에 보면 여기 빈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빈 공간을 우리가 공극이라고 하는데 이 공극이 너무 많이 벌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그 위에 뭐가 계속 쌓임으로 인해서 여기를 눌러주게 돼가지고 눌러서 압축을 시키는 거죠. 이걸 우리가 다져짐 작용 또는 다짐 작용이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압축을 시키면 여기는 공극들이 줄어들게 돼요. 공극이 줄면서 이게 서로 가까이 달라붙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한다고 끝이 아니라 이 가운데 이 사이사이에 이 공극 사이사이에 뭔가 달라붙을 수 있게 본드와 같은 그런 물질들을 발라줘야 되는 거죠. 그렇게 바르는 작용이 바로 이 교결 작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교결 물질을 발라가지고 서로 퇴적물들이 달라붙을 수 있게 달라붙어서 하나의 단단한 암석으로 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이때 이 교결 물질로 많이 쓰이는 게 바로 석회질이나 또는 규질 물질들이 많이 쌓이고요. 가끔씩 뭐 산화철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에 사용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형성된 퇴적암의 종류를 보면은 퇴적암의 종류는 크게 쇄설성 퇴적암, 화학적 퇴적암, 유기적 퇴적암으로 나뉘게 되는데 쇄설성은 말 그대로 파쇄한다 할 때 쇄자죠. 그래서 부서져 있는 것들이 쌓여서 생기는 게 바로 쇄설성 퇴적암입니다. 이때 이 부서져 있는 것들, 이 쌓이는 것들의 크기에 따라서 자갈같이 큰 것들이 쌓이면 역암, 모래와 같이 적당한 게 쌓이면 사암, 진흙과 같이 조그만 게 쌓이면 셰일이나 이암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좀 특별하게도 화산재가 쌓이면 재회자에다가 그 응어리진다 할 때 응자를 써서 재가 응어리진 그런 암석인 응회암으로 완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 다음에 화학적 퇴적암으로는 증발되고 남은 잔여물이나 또는 침전된 것들이 굳어서 화학적 퇴적암을 이루는데, 대표적인 걸로 이거 CaCO3, 이게 3자가 이렇게 크면 안 되는데 이게 크게 나왔네요. CaCO3 이렇게 되는 거죠. 탄산칼슘이죠. 탄산칼슘이 쌓이면 석회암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NaCl, 염화나트륨이 쌓이면 암염, 소금 덩어리죠. 이게 쌓이고 SiO2, SiO2도 조그만 거죠. 이런 걸 규질물질이라 하는데 이런 것들이 쌓이면 처트라고 하는 화학적 퇴적암을 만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유기적 퇴적암, 유기체가 쌓인 거죠. 유기체. 유기체라고 말을 하는 것은 생명체, 생명에 관련된 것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생명과 전혀 관련 없는 건 무기체라고 하죠. 그래서 생명체의 유해나 결것과 같은 이런 유기체들이 쌓여서 생기는 퇴적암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식물, 탄소로 이루어진 식물이 쌓여서 굳어지면 석탄이라고 하는 퇴적암이 되는 거고, CaCO3, 탄산칼슘, 석회질이죠. 이런 것들이 쌓이면 석회암이 되죠. 대표적으로 탄산칼슘을 볼 수 있는 거는 뭐 뼈라든지 아니면은 뭐 조개 껍데기 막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탄산칼슘이죠. 그 다음에 규질 성분들, SiO2의 규질 성분들이 쌓이면 규조토나 처트와 같은 것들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 퇴적암들이 생길 때는 하나하나 차곡차곡 퇴적물이 쌓여가지고 생긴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렇게 퇴적암들이 쌓여 있을 때 여기 요렇게 위에 있는 퇴적물과 아래에 있는 퇴적물을 구분하는 선 같은 것들이 보이는데 이걸 우리가 층리라고 얘기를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퇴적암이 생길 때는 항상 이렇게 층리가 보입니다. 근데 이런 층리가 이렇게 바르게 평행하게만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각종 힘이나 뭐 다양한 지각 변동이나 뭐 기타 등등 다양한 그 뭐 바람이나 뭐 물이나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 층리들이 모양이 다양하게 나타나요. 그걸 우리가 퇴적 구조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퇴적 구조에서 첫 번째로 우리가 배운 것은 사층리라는 것이 있어요. 사층리는 뭐냐면 가령 예를 들어서 어디 이렇게 사막에 있는 모래 언덕이 이렇게 있었다고 했을 때 여기 바람이 불게 되는 거죠. 바람이 불면은 여기 있는 모래 언덕이 살짝 옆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근데 바람이 계속 불면 얘가 또 살짝 이동을 하게 되죠. 바람이 또 불면 또 이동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상태로 이동한 흔적이 그대로 굳어서 만들어지면은 이게 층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층리가 되는데 층리가 이렇게 위에서 본 것처럼 평행하지가 않고 약간 경사진 층리가 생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경사가 졌다 해서 경사사자를 써서 사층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사층리는 이 모양으로 나타나요. 정상이 이 모양 요렇게 나타나야 정상인데 가끔씩, 그러니까 이 그림처럼 요렇게 나타나야 정상인데 가끔씩 여기 옆에 보는 그림처럼 요렇게 반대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우리가 역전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처음에 생긴 건 요렇게 얘처럼 생겼는데 어떤 지각 변동에 의해서 이게 갑자기 확 뒤집어진 거예요. 그래서 역전되면 요렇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죠. 요것을 구분할 때는 원래 정상인 상태에선 공을 올려두면 공이 이렇게 떼굴떼굴 굴러갈 거예요. 그죠? 이 방향으로 굴러가야 정상인데 얘는 지금 아닌 거죠. 여기다 공 올려도 안 굴러가죠. 그죠? 이러면 역전됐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전되었다는 걸 통해서 원래는 역전이 안 됐으면은 요 아래에 있는 게 오래된 거고 위에 쌓인 게 이제 나중에 쌓인 거겠죠. 그런데 역전이 되었다라는 것은 아래에 있는 게 최근에 쌓인 거고 요 위에 있는 게 오히려 오래전에 쌓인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사층리였어요. 자, 두 번째로 점이층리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바닷속에 보면은 대륙붕이 있고 갑자기 깊어지는 대륙 사면이 나오고 완만해지는 대륙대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대륙 사면에서는 각종 알갱이나 돌덩이 이런 것들이 굴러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굴러 떨어지면서 바닥을 긁으니까 물속에서 바닥을 긁으면 거기에 이제 그 흙이 뿌려지면서 흙탕물이 돼요. 그래서 약간 탁한 물이 되는 거죠. 그 흙탕물을 만들면서 흐르는 흐름이 생기는데 이걸 우리가 저탁류라고 얘기를 한다 했어요. 근데 이렇게 저탁류가 흐르게 되면 여기에 결국 그 저탁류에서 굴러 떨어진 그 돌덩이들 같은 게 쌓이게 되겠죠? 근데 쌓일 때 보면은 큰 게 무거워서 아래에 쌓이고 조그만 거는 가벼워서 위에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는 큰 거, 위에는 작은 거 이런 순으로 쌓이게 되는데 얘네들이 그대로 굳어져 버리면 그게 바로 점이층리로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점이층리는 요렇게 굴러 떨어진 애가 아래 쌓일 만큼 깊은 바다에서, 깊은 물에서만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점이층리는 아래가 커야 정상인데 가끔씩 아래는 조그맣고 막 위에는 커다란 애들이 생기는 그런 점이층리가 보이기도 해요. 막 이렇게 위에는 크고 아래는 조그맣고 이런 점이층리가 생기기도 하죠. 얘는 바로 역전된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퇴적구조는 연흔이 있죠. 연한 흔적입니다. 연한 흔적. 어떤 것이 연한 흔적이 생기느냐? 이렇게 물이 출렁출렁거리는 곳이 있었는데 여기가 비교적 수심이 얕았다고 해볼게요. 수심이 얕은 곳 아래에, 물 아래에는 여기에는 셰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셰일, 진흙이 굳어져서 생긴 셰일이 있는데 물이 출렁출렁거리면 이 수심이 얕은 경우에는 이 출렁된 모양이 그대로 요 셰일에 새겨지게 돼요. 그리고 이 상태 그대로 이게 굳어버리는 거죠. 그럼 이때 이렇게 굳어버린 우리가 층리를 볼 수 있는데 이게 바로 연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연흔은 이렇게 물이 출렁거린 그 모양 그대로 우리 눈에 관찰이 되는 것이다. 근데 얘가 이렇게 역전이 되면 이렇게 거꾸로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네 번째로 건열이 있습니다. 건열은 건조해서 생긴 균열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생기냐, 이게 이렇게 물이 있었어요. 이렇게 물이 있었고 그 아래에 땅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물속에 땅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랬는데 어느 날 이 물이 증발해서 너무 환경이 건조해져가지고 이 물이 증발해서 날아간 거죠. 사라져버렸어요. 그럼 이제 땅만 남겠죠. 그럼 이 땅은 원래는 촉촉했을 거예요. 물에 젖어 있었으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수분이 다 빠져버리면 얘가 건조해져서 굳어져 버려요.
건조해져서 굳어져 버리고 시간이 더 지나면 얘가 너무 많이 굳어지면서 여기가 슬슬 틈이 갈라지게 됩니다. 쩌적쩌적하고 갈라지게 돼요. 근데 이 상태 그대로 굳은 그 지층이 보이게 되면은, 퇴적 구조가 보이게 되면 그걸 우리는 건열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열은 우리가 기호로 표현할 때는 이렇게 뭔가 갈라진 것 같은 요런 뾰족뾰족하게 갈라진 것 같이 표현을 하고요. 근데 이게 반대로 이렇게 위로 뾰족하게 솟아오르면 이것은 역전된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퇴적 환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퇴적 환경을 공부를 할 때는 이 퇴적 구조들이 많이 발견되는 지역이 퇴적 환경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3등분을 하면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이쪽은 이제 육지니까 육상퇴적환경, 그리고 요 바다 쪽은 이제 해양퇴적환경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 중간층은 전이퇴적환경, 전이되는 곳이다 이런 뜻이죠. 또는 여기가 연안 지역이라서 연안퇴적환경이다, 이렇게 세 개로 구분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때 육상퇴적 환경을 먼저 보면 육상퇴적 환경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바로 요 선상지랑 그리고 뭐 호수, 사막, 그리고 뭐 범람원 정도가 있죠. 하천 주변에 이제 범람원, 여긴 적혀있지 않네요. 범람원이 있습니다. 이렇게를 주목해서 우리가 볼 건데, 먼저 선상지 같은 경우는 지금 위에서 여기 지금 산이 있어요. 산에서 계곡물이 흐르다가 갑자기 강으로 빠지게 되면은 유속이 느려지면서 이렇게 확 퍼지면서 퇴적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마치 그 모양이 부채 모양과 같다라고 해서 부채 선자의 형태의 상자, 그래서 부채 형태의 지형이다라고 하는 선상지가 만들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호수는 물이 있으니까 만약에 호수가 깊으면 점이층리가 발생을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얕은 호수가 있다 그러면 연흔이 생길 수가 있고, 건조한 환경에서 호수가 다 말라버렸다 그럼 건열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사막에서는 사층리가 발견이 되겠죠. 바람에 의해서 모래가 이제 움직이는 흔적이 보일 테고요. 그리고 모래가 굳은 사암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천 주변에 있는 범람원에서는, 범람원은 물이 범람한 거예요. 물이 범람을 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말라버리겠죠? 그렇게 되면서 여기에 물이 흘렀던 흔적인 사층리가 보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말라버리니까, 물이 젖었다가 마르니까 건조해져서 건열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속성으로 간단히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연안 퇴적 환경에서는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바로 요 삼각주랑 그리고 석호, 그리고 해빈이 있다라고 했어요. 해빈. 해빈이 바로 모래사장이죠. 이 해변, 해빈. 자, 그래서 삼각주는 선상지와 마찬가지로 강에서 유속이 빨랐던 물이 흐르다가 갑자기 바다로 넓어지면서 유속이 느려지면 여기에 삼각형 모양으로 퇴적이 되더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이때 입자가 크고 무거운 애들은 멀리까지 못 가서 여기 가까운 데에 쌓이게 되고, 입자가 조그만 애들은 저 멀리까지 쌓인다 그랬어요. 그래서 깊은 바다에는 입자가 조그만 거, 그리고 얕은 바다에는 입자가 커다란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빈 같은 경우 여기 모래사장이죠. 해빈. 해빈 같은 경우는 모래가 많으니까 모래가 움직인 사층리가 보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모래가 이제 퇴적물이 이동하는 흔적이죠. 그리고 모래가 쌓여서 생기는 사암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 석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바닷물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메꿔지면서 갑자기 퇴적물에 의해서 메꿔지면서 여기 바닷물로 이루어진 호수가 만들어지면 석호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석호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염분 변화가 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얘가 바다처럼 넓지 않고 좁으니까 증발이 일어나냐 강수가 내리냐에 따라서 염분 변화가 굉장히 다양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염분 변화로 인해서 너무 염분이 자주 변하니까 생물이 살 수가 없는 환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해양 퇴적 환경으로 가보겠습니다. 해양 퇴적 환경에서는 우리가 대륙붕, 요쪽이 이제 대륙붕이죠. 대륙붕을 지나서 갑자기 급경사가 나오는 대륙사면, 그리고 완만해지는 대륙대, 그리고 저기 평평한 깊은 바다인 심해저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대륙붕에서는 대륙붕, 대륙의 바로 연안의 바로 근처죠. 여기서는 뭐 퇴적이 되면서 층리가 나타나고 얕은 바다니까 연흔이 나타날 수 있다 이게 있고요. 대륙사면과 대륙대에서는 아까 얘기했듯이 저탁류에 의해서 점이층리가 발생을 하고요. 그다음 마지막 심해저, 여기 심해저 아주 깊은 바다에서는 이 위에서 살던 물고기들이 죽어서 그 죽은 사체들이 여기 쌓이게 되는데 그 죽은 사체들이 쌓인 구조인 연리가 관찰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차시를 마칠 건데요. 1차시에 원래 수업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퇴적 지형까지 다뤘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퇴적 지형은 수업 시간엔 배웠으니까 여러분들 공부는 해야겠지만 나중에 그 지질시대를 다 배우고 나서 다시 한번 그때 만드는 영상에다가 같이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보다 그때 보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많은 내용을 급하게 얘기하느라 좀 속성으로 얘기를 했는데 좀 자세한 내용이 필요한 친구들은 질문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큐바.